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푸르른 오월 팔 일 어버이날의 따뜻한 기운 속에 강원특별자치도 화천 산천어파크 골프장에서 특별한 대회가 열렸습니다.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강원특별자치도 연합회 이건실 회장이 주최하고 주관한 제이 회 연합회장기 파크골프 대회가 바로 그것인데요. 도내 어르신 파크골프 동호인 약 오백여 명이 한자리에 모여 건강을 다지고 서로 화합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이날 행사는 어버이날에 맞춰 진행되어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공식 행사에 앞서 참가 선수, 임원, 회원들은 대회에 참석한 내빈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 깜짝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는 이벤트를 펼치며 어버이의 은혜에 감사하고 어른을 공경하는 우리 고유의 아름다운 미덕을 되새겼습니다. 행사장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훈훈하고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가득했습니다.
그 파크 골프 대회를 많이 장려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일환으로서 우선 회장기 대회를 이제 이 회째 하고 있습니다. 금년에 많은 선수들이 참여했기 때문에 앞으로 어르신들의 그 건강을 위해서 이 대회가 더욱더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파크 골프를 치게 되면은 한 하루에 육천 보에서 칠천 보 이상을 걷게 됩니다. 하체 근육을 강화하기 때문에 어른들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의 위상을 높이고 어르신 체육 활성화에 대한 깊은 관심을 보여주듯 강원특별자치도의 주요 인사들도 자리를 빛내주었습니다. 김진태 강원특별자치도지사, 신경호 도교육감, 그리고 최문순 화천군수가 참석하여 어르신들을 격려하고 축하해 주었습니다. 이건실 강원도연합회장은 대회사에서 최근 강원특별자치도가 고령 친화도시로 선정된 것을 언급하며 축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 강원도는 이미 세계 보건기구로부터 고령 친화도시로 선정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건강해지는 것이 강원도를 건강하게 만드는 겁니다. 오늘 파크 골프 대회에서 여러분들 추억도 많이 만.
김진태 도지사는 축사에서 파크골프가 어르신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중요한 스포츠임을 강조하며 도내의 파크골프 시설을 꾸준히 확충하여 어르신들의 건강 증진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뭐 효도를 할 수 있는 길은 파크 골프장을 더 많이 좀 좋은 골프장을 많이 늘리는 게 아닌가 생각하는데.
신경호 도교육감은 화창한 봄날 마음껏 경기를 즐기며 활력을 얻어가시기를 기원하는 따뜻한 인사를 전했습니다.
최문순 화천군수는 먼 길 마다 않고 화천을 찾아주신 모든 참가자와 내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했습니다. 또한 각 참가자들은 어디가 우승할지 점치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강원도가 십팔 개 시군이 있는데 그래도 저 파크 인구가 많은 춘천, 원주, 강릉 이런 대도시가.
하지만 결국 철원지회가 최종 우승자로 선정되며 철원의 위상을 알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단순히 순위를 가리는 경쟁을 넘어 어르신들께서 건강하게 노년을 보내고 지역사회와 소통하는 매우 중요한 화합의 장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